안녕 얘들아, AP Environmental Science FRQ 문제들을 2010년부터 2013년도 사이에 있는 문제들 우리가 좀 선택적으로 볼 거야. 여러분이 알다시피 2014년 때 이제 가장 최근에 있는 시험들을 보는 게 제일 중요해. 그지? 그래서 2014년, 2015년, 16년, 17년까지는 우리가 자세히 문제들 다 풀어볼 건데 그 전에 있는 문제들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시간이 좀 많이 지나다 보니까 예를 들어 뭐 조금 뭐 팩트가 좀 달라지다든지 아니면 데이터 테이블이 조금 이제 너무 옛날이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너무 좀 시간이 좀 많이 지났어. 그래가지고 이 문제들을 다 보진 않고 연도별로 다 보진 않고 좀 중요하다 싶은 문제들만 따로 우리가 선택적으로 봐서 뽑아서 우리가 한번 볼게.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뭐 할 거냐면 2010년도 그리고 2011년도 문제들을 볼 건데 전부 다 풀진 않고 1번, 2번 문제를 풀고 2011년도 같은 경우는 2번 문제만 따로 한번 볼게요. 자, 지금부터 바로 시작할게. 2010년도 1번 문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의 신문 기사가 이렇게 나왔어서 이렇게 그냥 다 읽어보면 되는 거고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A부터 볼게요. Choose any one of the three pollutants mentioned above and respond to each of the following. Number one, describe one specific source other than the local chemical plants for the toxic pollutants you choose. 자, 신문 기사를 자세히 한번 읽어보면은 여기에서 세 가지의 pollutants가 나오게 되는 거야. PCBs, mercury 그리고 lead가 있다라는 거야. 자, 이 세 가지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를 골라가지고 얘네가 describe one specific source, 어디서부터 유래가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야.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고르면 되는 건데 PCBs는 처음 들어봤다 싶으면 내가 여기서 잠깐 자세히 좀 살펴볼게. 자, PCB는 polychlorinated biphenols라는 뜻인데 얘는 뭐냐면 쉽게 말해서 화학 물질이야. 화학 물질인데 it's a group of man-made organic chemicals consisting of a carbon, hydrogen, and chlorine atoms야. Biphenols라는 게 biochemistry에서 쓰는 단어인데 그냥 carbon이랑 hydrogen으로 만들어진 두 개의 ring structure를 우리가 phenol이라고 얘기를 해. biphenol이라고 하는 건데 얘네들 안에서 chlorine atom을 군데군데 넣어가지고 얘를 우리가 polychlorinated이라고 얘기를 해. chlorine이 여러 개가 붙어 있다라는 뜻이야. 어쨌든 PCBs have no taste or smell and can range in consistency from an oil to a waxy solid. 얘는 특징이 뭐냐? 다양한 형태를 가질 수가 있어. 이제 냄새가 안 나고 맛도 안 나는 특징이 있는데 또 다양한 형태를 띠게 돼가지고 얘네가 기름 같은 형태로 띌 수가 있고 아니면은 실제로 뭔가 내가 만질 수 있는 이 waxy한 solid 형태로 존재할 수 있고 once used to manufacture plastics and insulate electrical transformers. 이게 포인트인데 PCB를 언제 많이 쓰냐면 PCB는 굉장히 안정적인 물질이야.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화학 반응을 별로 안 해. 그러다 보니까 얘를 뭔가 이렇게 감싸거나 보호해야 되거나 아니면 오랫동안 보존해야 되거나 이런 물질들에 사람들이 많이 첨가를 했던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페인트 같은 데다 첨가할 수 있어, PCB를. 페인트에다 PCB를 첨가하면은 오랫동안 그 페인트가 색깔의 빛이 바라지 않아. 그러니까 그 색깔이 오랫동안 유지가 될 수 있어. 왜냐면 거기 안에 PCB가 별로 화학 반응을 안 하니까. 이해되니, 이게 무슨 말인지?
또는 어떤 뭐 파이프라든지 뭐 기계 같은 게 있어. 큰 기계가 있으면은 걔를 이제 감싸거나 보호하는 어떤 물질로 내가 PCB를 사용할 수 있어. 왜냐면 걔네 같은 경우는 화학 반응을 별로 안 하니까 걔가 감싸고 있는 그 안에 있는 물질을 잘 보호할 수 있단 말이야. 이해되지? 그지? PCBs do not readily break down once in the environment and can be carried long distances. They can also accumulate in the leaves of plants, resulting in bioaccumulation in upper trophic levels 하는데 바로 이 PCB에 반응하지 않는 무반응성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 얘네들은 환경에 노출이 되면은 별로 breakdown을 안 해. 화학 반응을 안 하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유지가 될 수 있다는 거야. 그치? 그래서 한번 만들어진 이후로부터 굉장히 다른 먼 지역까지 얘네는 쉽게 쉽게 퍼지는 편이고 얘들은 trophic levels 안에 쉽게 들어갈 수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냐? 바로 식물들을 통해서 흡수가 되는 거고 그 식물을 먹는 동물이 있고 그 동물을 먹는 다른 동물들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생태로 퍼지게 된다라는 거야. 자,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biphenyl이라는 게 뭐냐면 이런 애들을 우리가 phenol이라고 얘기하는데 phenol이 두 개가 있는 거고 중간중간에 여기에 chlorine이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polychlorinated이라고 얘기를 해. 이 structure 자체를 전혀 외울 필요 없어. 이건 여러분이 대학교 가서도 외우지 않을 거야. 오케이? 자, 이렇게 생겼다라고 그냥 참고 삼아서 알고 있으면 되는 거고 PCBs are tied to a variety of adverse health effects. 그럼 PCB가 왜 안 좋냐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자, 인간 건강에 왜 안 좋냐면 they are known carcinogens 야. Carcinogens가 뭐였어? 발암 물질이라는 거지, 그지? 암을 유발시키는 물질이다라는 거야. They're also known to negatively affect the immune system and reducing conception and birth rates in animals. 동물 실험을 통해서 우리가 알게 된 결과가 뭐냐? PCB에 노출된 동물일수록 뭔가 번식이 잘 안 된다라는 거야. Although the manufacture of PCBs ended in 1979 and are no longer used in the United States, their long-term persistence means that they are still present in their environment. 어쨌든 이렇게 안정성 때문에 지금도 굉장히 오랫동안 유지가 되고 있다. 이 정도 수준으로 PCB에 대해서는 알고 있으면 돼. 오케이? 자, 다시 문제로 돌아갑시다. Describe one specific source other than the local chemical plants for the toxic pollutant you chose. 내가 만약 PCB를 골랐다. 그럼 나는 이렇게 설명하면 되는 거야. PCBs are often found in plastic, paint, ink, pesticides, lubricants, and pipes. 다 쓸 필요 없고 여기 나와 있는 예제들 중에서 아무거나 하나만 대답할 수 있으면 돼. 오케이? 나머지 애들에 대해서 우리가 mercury나 lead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이론 시간에 배웠었던 거 다시 한번 참고하면 되는 거지. Water Pollution Part 2 아니면 Air Pollution Part 1에서 mercury랑 lead가 둘 다 언급이 됐었지. 그지? 얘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다 설명을 했어서 mercury 같은 경우는 인간한테 왜 안 좋은지, 그지? lead 같은 경우는 어디서 발견되고 왜 인간한테 안 좋은지에 대해서 다 설명이 됐었어. 그래서 그걸 참고 삼아서 다시 한번 여기 설명을 하면 mercury often comes from coal burning or gold mining or disposed thermometers or batteries. 여기에 굉장히 다양한 소스를 통해서 mercury는 exposure가 될 수 있다는 거.
Lead는 어떻게 될까? Lead comes from paint, water pipes, gasoline additives, electronics, mine waste에서 우리가 lead에 대해서 설명하는 그 단어를 다시 한번 복습하면 되겠지. 오케이? 이렇게 설명하면 되는 거야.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2번. Describe how the pollutant you chose enters the human body and one specific effect it can have on human health. 그럼 어떻게 인간 몸 안에 축적이 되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PCB 같은 경우는 enters the human body through contamination of food products. 라고 말했지. 그지? 식물들 안에 흡수가 되는 거고 식물을 먹는 동물을 먹고 그 동물 먹는 다른 동물 몸 안에 PCB가 계속 존재하게 되는 건데 어느 순간부터는 인간 몸에도 존재하게 된다라는 거지. Absorption through the skin. PCB 같은 경우는 내가 자꾸 만지면 피부를 통해서 스며드는 경우도 있는 거고 drinking contaminated water, 당연히 물의 오염을 통해서 내가 몸 안에 축적이 될 수가 있는 거지. PCBs can cause cancer, birth defects, nervous system damage, and low sperm counts. 여기에서 인간들한테 왜 건강에 안 좋은지까지 설명하면 되는 거야. 나머지도 해볼까? Mercury enters the human body through contaminated seafood, inhalation of mercury vapors, absorption through the skin. 그래서 coal burning 하면 반짝반짝한 mercury 입자들이 바깥으로 나오게 되는 거고 바다에 떨어지게 되면 생선들이 걔네를 먹고 우리가 그 생선을 먹게 되면 생선 몸 안에 있는 mercury가 우리 몸 안에까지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지. 그지? 그래서 수은 중독에 걸릴 수가 있는 거고 아니면 inhalation of mercury vapors. 금에 대해서 얘기할 때 그때 얘기했었지, 그지? Gold mining 같은 경우는 금을 추출하기 위해서 뭘 하냐? 수은을 넣는다는 거야. 그래서 수은이랑 금이랑 같이 섞은 다음에 수은을 증발시켜가지고 금만 남기게 되는 건데 수은을 증발시킬 때 그 기체를 들이마시게 되면 당연히 몸 안에 축적이 되는 거겠지. Absorption through the skin 마찬가지로 해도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될 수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럼 mercury 안 좋은 점이 뭘까? Can cause nervous system damage, kidney failure, paralysis. 아무거나 그냥 내 마음에 드는 거 쓰면 된다라는 거야. Lead도 그냥 빨리빨리 해봅시다. Enters the human body through lead containing ceramic tableware에서 옛날에는 납을 넣은 식기 재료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어. 근데 왜요? 그냥 옛날에 잘 몰랐으니까. 그래서 그릇 같은 데다가 pottery, ceramic pottery에다가 lead를 막 넣는 경우도 많이 있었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 lead가 자꾸 이제 밥을 먹을 때 같이 섞여가지고 우리 몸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거. Ingesting food contaminated with lead, ingesting lead-based paint, inhaling lead dust. Lead 같은 경우는 페인트 안에서 또 많이 첨가가 된다라고 썼지, 그지? 그래서 옛날에 lead containing paint로 칠해진 벽이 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그 벽에 있는 페인트가 점점 chip away 하면서 이렇게 미세한 입자들이 날 수가 있는데 인간들이 그걸 자꾸 들이마시게 되면 몸 안에 lead가 축적이 되는 거겠지. Lead can cause nervous system damage, kidney failure, learning disabilities. 그래서 lead가 됐던 mercury가 됐던 굉장히 비슷한 효과를 발휘한다라고 우리가 전에 배웠었어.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돼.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Describe two specific steps other than an outright ban that a city or nation can take to reduce the threat posed by this pollutant. 자, 그러면 이 오염 물질을 뭔가 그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건데 이거는 PCB가 됐던 mercury가 됐던 lead가 됐던 그냥 한꺼번에 통합적으로 설명을 해볼게. 자, 어떤 애들이 될 수 있냐? A public service announcements to educate people about PCBs, mercury and lead. 기억나니?
인간들의 행동을 변화시켜야 되는 거지, 그지? 인간 행동 변화시키기 위해서 뭘 하냐? Public Service Announcements, 교육을 시킬 수 있다. 만능 해골키, 그지? Skeleton key라고 했었지. 또 뭐가 있을 수 있냐? Substitute PCBs, mercury, lead with safer alternatives. 그래서 뭔가 이 물질을 꼭 첨가시키지 않더라도 다른 방법, 대체할 수 있는 다른 물질을 찾자라는 거야. Or collect and safely dispose of these pollutant containing products. 아니면 phytoremediate contaminated areas. 이게 뭔지 기억나니? Phytoremediation. Phyto라는 건 라틴어로 plant라는 거고 remediate라는 거는 다시 복구시키다라는 뜻이지, 그지? 그래서 식물들을 통해서 복구시키는 건데 어떻게 한다고 했어? 예를 들어 땅이 뭔가 오염됐어. 그지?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뭐 waste가 되게 pollutant 하고 있으면 내가 뭘 할 수 있냐면 그 특정 waste, 예를 들면 mercury만 잘 흡수할 수 있는 식물들을 내가 선택적으로 이렇게 재배를 하는 거야. 그 장소에서. 그러면 그 식물들이 자라나면서 자연스럽게 mercury를 걔네가 흡수하게 되면서 걔네 몸 안에 이제 축적이 되는 거지. 그 mercury가 더 이상 땅에 이제 퍼지지 않고. 걔네 같은 경우는 굉장히 특수한 식물이지, 그지? mercury가 됐던 lead가 됐던 흡수를 하더라도 피해를 별로 받지 않고 그냥 잘 살 수 있는 이런 식물들만 선택적으로 우리가 교배를 시키는 거. 얘를 우리가 phytoremediation이라고 얘기를 한다. 다음 문제 봅시다. B. Give one reason why Dr. B is correct in asserting that children are particularly susceptible to toxic pollutants. 어른보다 어린이들이 더 위험하다라고 하는 말이 맞는데 왜 맞는지 그 이유를 대라라는 거야. 왜 그럴까? Children have less developed immune systems, which puts them at a higher risk. 당연한 얘기. 그지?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아직 면역 시스템이 충분히 개발이 안 되다 보니까 어른, 성인에 비해서 어린이들은 아무래도 면역 시스템 자체가 좀 딸리게 된다. 그래서 조금 더 위험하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면 돼. 또 다른 방법 우리가 어떻게 생각할 수 있을까? 이렇게 말할 수 있지. Children have smaller body masses compared to adults, meaning the same dosage may have a more pronounced effect. 체중 자체, 질량 자체가 어린이들은 조금 더 가볍다 보니까 어른들에 비해서 똑같은 양의 물질이 흡수하게 된다면 상대적으로 비율 자체가 훨씬 크다라는 거야, 어린이들한테. 그러다 보니까 효과 자체가 훨씬 더 크게 나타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고, 또는 children will accumulate pollutants for a longer period of time than adults. 당연한 얘기. 어린이들은 말 그대로 어른보다 더 어리다 보니까, 나이가 어리다 보니까 굉장히 오랫동안 그 오염물질을 계속 몸 안에서 축적된 상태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그에 대한 피해가 조금 더 심하다라고 우리가 설명할 수 있어. 좋아요. 다음 문제 한번 봅시다. An important contributor to global climate, blah. 그래서 여러분 다 읽길 바래. 자, 다 읽었지. 그치? 바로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determine the cost in dollars to capture the total amount of CO2 released from manufacturing one MP3 player. 하나의 MP3 플레이어 만들 때 발생되는 CO2 가스를 캡처하기 위해서 드는 비용이 얼마냐라는 거야. 그러면 MP3 플레이어 하나 만드는데 얼만큼의 CO2가 release 된다고 했어? 40kg가 release 된다고 했지. 그지? 근데 그 cost가 얼마냐? 1km CO2당 $0.75. 다시 말해서 75 cents가 걸린다라고 말하는 거야. 이해되니? 이거 그냥 그대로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지? 얼마가 나와? $30가 나오는 거야. $30 per MP3 produced. Make sense? 좋아요.
D 한번 볼게. Coal burning power plants also release other pollutants, including nitrogen oxide, sulfur dioxide, and particulates. Select one of these pollutants and identify one technology that can be used to remove it from the waste stream of coal burning power plants. 자, 세 가지가 나왔는데 그 세 가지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라고 물어보는 거야. Nitrogen oxide부터 얘기를 합시다. They can be removed through catalytic converters, reducing coal burning temperatures. 그제? Catalytic converters가 뭔지 기억나니? 보통 자동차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할 때 그때 잠깐 언급이 됐었는데 자동차의 배기가스 중에서 nitrogen oxide를 우리가 제거할 수 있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어. 물론 coal burning power plants하고 얘기를 했지만 어쨌든 그 원리는 똑같은 기계가 존재하고 있어. 그래서 catalytic converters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말해도 돼. 또는 coal burning temperature 자체를 우리가 reduce 하게 된다면 아무래도 oxygen이랑 nitrogen이 자기들끼리 이상하게 결합하는 이런 일들이 상대적으로 좀 덜 발생이 돼. 그래서 we can reduce the amount of nitrogen oxides produced. 선생님, 이거 처음 들어보는 것들 괜찮아. 너 이거에 대해서 nitrogen oxide를 고르지는 않았을걸? 그치? 이 문제를 풀 때는 보통 학생들은 sulfur dioxide나 particulates 두 개 중에 하나를 고르는데 sulfur oxide 같은 경우 우리가 전에 얘기를 했었지. 그치? They can be removed through wet scrubbers, removal of sulfur in coal prior to burning. Wet scrubbers 해서 미리미리 그 배출되는 가스들을 물이랑 같이 반응을 시켜가지고 H2SO4라고 하는 황산을 미리 발생시켜서 collect를 할 수 있다라고 말했어. 아니면은 그 coal 자체에 존재하고 있는 sulfur를 미리 제거한 다음에 그 석탄을 태워버리면 되는 거겠지. 그럼 아무래도 sulfur oxide 이런 물질들이 발생이 안 되겠지. 또는 particulates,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can be removed through wet scrubbers, electrostatic precipitators. 얘도 마찬가지로 미세한 물방울들이랑 같이 결합이 돼가지고 바깥으로 나가는 거를 방지할 수 있고 또는 electrostatic precipitators 하고서 정전기의 힘을 이용해서 이런 미세한 입자들을 우리가 필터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배웠었어. 좋아요. 2번 문제 한번 볼게요. Discuss two reasons why a multinational company would choose to build a manufacturing facility in India and or China rather than in the United States or Europe. 얘는 약간 좀 상식적으로 우리가 접근해봐야 되는 거지, 그지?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서 인도나 중국 같은 데서 자꾸 이런 multinational 다국적 기업들이 그쪽에다가 공장을 짓고 막 이런 일들이 왜 일어나냐라는 거야. 첫 번째, cheaper labor cost, 당연한 얘기, 그지? 그래서 노동 비용이 덜 든다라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좀 더 임금이 월급이 좀 더 낮기 때문에 뭔가 쉽게 쉽게 만들 수 있다. Less stringent environmental regulations. 우리는 environmental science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해도 괜찮지, 그지? 그래서 뭔가 내가 뭐 제품을 만들고 있어. 예를 들어 뭐 핸드폰을 만들고 있는데 핸드폰 제작할 때 여러 가지 환경 파괴를 내가 해야 할 수밖에 없는데 미국 같은 나라에서 내가 똑같은 제조 과정을 거치려고 하니까 미국 정부에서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엄격하게 이제 검사를 하고 있어. 그에 비해서 중국에 갔더니 중국 정부는 상대적으로 환경 보호에 대해서 약간 좀 이런 관련된 법이 아직 많이 만들어지지가 않았어. 그러다 보니까 그런 규제들을 피할 수가 있는 거지.
혹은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어. Lacks enforcement of environmental regulations. 이미 그 법들은 있는데 그 법이 별로 강화가 되지 않아. 그러니까 검찰이나 경찰 같은 사람들이 자기 역할을 제대로 수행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지? 또는 lower healthcare costs for employees. 그래서 내가 고용하는 직원들의 healthcare cost를 내가 low하게 유지를 시킬 수 있고 government subsidies for creating jobs. 정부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뭔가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 있어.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실제로 이런 일들은 자주 일어나는 편인데 뭐 예를 들어 뭐 인도 같은 나라들이 아, 뭐 구글 같은 회사 여기서 회사 하나 차려주세요. 그래서 인도 지점 하나 내주세요. 내주면은 내가 대신 정부 차원에서 여러 가지 뭐 세금을 면제시켜준다든지 이런 인센티브를 제공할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런 government subsidies 받을 수가 있어. 또는 more efficient trade routes, 말 그대로 그냥 지역적인 위치가 조금 더 유리해가지고 이런 데로 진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해도 되는 거야. 오케이? 할만하니? 좋아요. 똑같이 그냥 그대로 이어가서 2010년도 FRQ 문제 2번 문제에서 한번 풀어볼게. 자, 이거 너무 기니까 읽지 않고 여러분이 그냥 지금 다 읽어보면 되는 거고 바로 문제를 한번 볼게. A부터 볼게. Respond to the following data in the table above, which gives the rate of wood consumption by termites in milligrams per day per termite under various temperature and relative humidity conditions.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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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래서 under optimal conditions, termites release approximately 70 kilograms of methane per year per 1,000 termites 라고 하고 여기 오른쪽에 이렇게 데이터 테이블까지 나와 있네. 자, 이 데이터 테이블 잠깐만 보고 갈까? 자, 얘는 뭘 보여주고 있다고? How much methane gas is released per day per termite. 그지? 숫자가 어느 게 제일 커? 얘가 제일 크지? 그지? 얘가 제일 크다는 게 무슨 말이야? 가장 많은 methane이 release가 된다. 다시 말해서 termite activity가 가장 활성화가 돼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되니? 이게 무슨 말이지? 바로 1번 문제 한번 볼게. According to the data, what are the optimal temperature and relative humidity for termite activity? Termite가 활동하기 위해서 최적의 온도와 습도가 얼마냐라는 거야. 뭘 보면 돼? 다시 한번 methane 가스가 언제 제일 많이 분출되는지 우리가 보면 되는 거겠지. 그지? 이 중에서 가장 큰 숫자가 어디 있어? 여기 있다. 다시 말해서 relative humidity는 90%, temperature 같은 경우는 30 degrees Celsius가 가장 optimal하다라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거야. 이해되니? 그래서 얘는 그냥 말 그대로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30 degrees Celsius and 90% relative humidity. 바로 다음 문제 볼게요. Given a density of 4.5 times 10 to the 7th termites per hectare and optimal conditions, calculate the annual amount of methane emitted in kilograms by the termites inhabiting a 2,000 hectare tropical rainforest. 뭔가 문제가 엄청 복잡해 보이는데 어쨌든 우리는 지금 2,000 hectare tropical rainforest를 우리가 계산하고 싶어. 그지? 근데 우리가 한 hectare당 termites가 몇 마리? 4.5 times 10 to the 7th power.
오케이? 이 정도의 termites가 있는 건데 또 동시에 우리가 지금 계산해야 될 거는 뭐냐? We're trying to calculate the annual amount of methane emitted in optimal conditions. Right? Questions를 보면은 optimal condition 때 얼마만큼의 methane gas를 produce 한다고 했어? Per 1000 termite당 70 kilograms of methane gas를 produce 한다라는 게 바로 optimal이라고 얘기를 했었잖아. 그지? 질문 다시 한번 봐봐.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만 계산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유닛들을 다 cancel out 시키면은 우리가 뭐가 남냐? 6.3 times 10 to the 9th kilograms of methane gas per year 이라는 정답이 나오게 돼. 이게 바로 답. 할만하니? 공식 setup 하는 거 알겠어? 이제 학생들이 이 계산 문제를 좀 힘들어해가지고 우리가 지금 따로 그 예전에 있는 시험들을 보면서 딱 계산해야 되는 문제들이 많이 나오는 그런 것들만 따로 살펴보고 있는 거야. 오케이? 자, 바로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Suppose the temperature increases to 35 degrees Celsius and the relative humidity decreases to 50%. Using the data provided, determine the amount of methane in kilograms that will be emitted by the termites in the 2,000 hectare tropical rainforest. 아, 아까랑 똑같은 조건인데 대신에 이번에는 그 온도가 5도 정도 상승하게 되는 거고 humidity가 50%로 reduce 하게 됐다라는 거야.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뭘 봐야 되냐? 다시 한번 이 차트를 봐야 되는 거겠지. 그제? 자, 원래는 optimal level이었어. 원래는 optimal level. 선생님, 이게 이거랑 똑같은 거예요? 당연하지. 이제 여기 있는 차트 중에서 가장 high한 값이 얼마야? 여기라고. 이게 가장 optimal condition이고 이게 그대로 유지가 됐을 때는 per year per 1000 termite당 이 정도의 methane gas를 만든다라고 이건 문제에서 제공하는 정보잖아. 그지? 자, 이 상황에서 나는 지금 어떻게 되고 있냐? Relative humidity는 50%로 줄어들게 되는 거고 온도는 35 degrees로 상승하게 됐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 값에서 0.27에서 0.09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 거지. 이해되니? 다시 문제를 볼게. 우리가 원래는 그 전에 있는 문제를 이렇게 한번 풀어봤었어. 근데 지금 컨디션이 변하게 돼서 optimal condition이 아니야. 다시 말해서 우리는 0.09이야. 지금 현재 값이. 원래는 얼마였어? 0.27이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이게 무슨 말인지, 이 value가 어디서부터 나왔는지? 자, 저 숫자를 잘 봐봐. 뭔가 나누기 쉽게 생기지 않았어? 그지? 3분의 1이잖아. 그지? 3분의 1이니까 우리가 뭐라고 할 수 있냐면 그 전에 이 공식을 통해서 우리가 계산했던 거는 optimally 6.3 times 10 to the 9 kilogram methane gas per year 계산하게 되는데 우리는 지금 컨디션이 변하게 돼서 이 수준에서 3분의 1 수준으로 떨어지게 된다라는 걸 계산할 수 있어. 그래서 그대로 그냥 쓰면 되는 거야. 2.1 times 10 to the 9th kilograms of methane gas per year. 할만해? 좋아요. 4번 볼게요. Explain why the population size of termites is also affected by temperature and humidity. 뭐 이건 당연한 얘기지, 그치? 이건 아무거나 갖다 붙이면 되는 거야. Termite population sizes can be affected by temperature and humidity because termites require specific conditions in order to survive and reproduce. 그치? Termite가 살기에 가장 최적의 temperature 그리고 humidity가 있을 수가 있는 거지. 거기에서 자꾸 변하게 된다면 얘네들이 더 이상 생존하기가 조금 어려워질 수 있다라는 거야. 아니면 이렇게 쓸 수 있어. Food sources that termites depend on may require specific conditions to proliferate.
Termite가 잘 살아남기 위해서는 먹이가 충분해야 되는데 그 먹이 같은 경우는 얘네들이 specific temperature 그리고 humidity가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거야. 다시 말해서 termite는 뭐 하는 애들이야? 나무를 갉아먹는 개미들인데 걔네가 갉아먹는 나무들이 부족해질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전반적인 termite population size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지. 좋아요. 2011년도 FRQ 문제, 얘는 2번 문제만 한번 볼게. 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쫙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시간 날 때 한번 읽어보시고 바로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그래프가 이렇게 나와 있어. A부터 보니까 explain how an increase in the amount of dissolved CO2 in ocean water results in a decrease in the pH of ocean water. 이거 좀 당연한 얘기지, 그치? CO2 레벨이 증가되면 증가될수록 전반적으로 ocean의 pH도 감소하는 특징이 있는데, decrease가 되는 특징이 있는데 왜 그러냐? Carbon dioxide gas dissolves in water to form carbonic acid. 당연한 얘기, 그치? 이론 시간에 엄청 많이 설명했지, 그치? 탄산가스가 되는 거고 which decreases the pH of ocean water. 탄산이야. Carbonic acid다 보니까 overall pH는 떨어지게 된다 해서 7 밑으로 내려가게 된다라는 거지. 그치? 땡. B를 한번 볼게요. Explain why the movement of carbon into the ocean has been increasing since 1850. 1850년도 이후로부터 왜 carbon dioxide가 자꾸 ocean 안으로 들어가게 되냐라는 거야. Atmospheric carbon dioxide가 많아지고 있으니까, 그지? Carbon movement into the ocean has increased since 1850 because more combustion of fossil fuels has led to increased carbon dioxide gas levels in the atmosphere. 대기 중에서 carbon dioxide가 많다 보니까 얘가 자꾸 바닷속으로 녹아 들어간다라는 거지. 그지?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도 말할 수 있지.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In order to model the effects of ocean acidification on coral reefs, some simplifying assumptions can be made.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시간 날 때 한번 읽어보시고 바로 문제를 한번 볼게요. 1번. Calculate the current annual global increase in volume in meters cubed of CaCO3 in coral reefs. Show all steps in your calculation. 자, current annual global increase in volume 우리가 계산해보고 싶은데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지금 현재 알고 있는 정보는 뭐냐? Total area는 알고 있어. 그래서 그거는 정보가 주어졌어. 그래서 2.5 times 10 to the 11th meters squared. 얘는 area, area. 그지? 미터 곱하기 미터. 그래서 그 면적을 보여주고 있는 건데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사실이 뭐냐? 매년 얘네들은 면적 자체는 증가하지 않는데 높이가 증가한다라고 해서 only grows vertically 3 millimeters per year. 자, 다시 한번 요렇게 면적이 있는데 매년 이 면적 자체가 증가하는 게 아니라 얘의 높이가 증가한다라는 거야. 이해되니? 이게 무슨 말? 좀 이상하게 그러는데? 여러분 뭔지 알겠지, 그지? 전반적으로 얘네들 계속 그냥 점점 쭉쭉 자라게 되다 보니까 달라지는 게 뭐야? 원래 여기에 대해서 meter meter 이렇게. 이거는 area를 말하는 거지, 그지? 근데 내가 여기다가 height까지 생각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우리가 volume을 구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we're trying to calculate the increase in volume. 자, 이거 두 개를 곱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0.03 meters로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얘를 one year당 어떻게 되는 거지? 1년 동안에 얘는 0.003m, 이제 3mm라고 얘기했으니까 이렇게 단위를 환산을 잘 해주게 되면 7.5 times 10 to the 8th meters cubed per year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 좋아요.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Calculate the current annual global increase in mass in kilograms of CaCO3 in coral reefs. 그러면 얘네들이 매년 증가하게 되는 건 알겠는데 얼마만큼, how much is the mass increasing 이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치? Mass는 얼마야? Annual increase in volume은 이거 우리가 전에 방금 구했던 이거. 그리고 average density of CaCO3는 우리가 2 times 10 to the 3 kilograms per meter cubed라는 거야. 그치? 자, 매년 이만큼을 증가하게 되는 건데 이만큼 안에서 CaCO3의 density가 이 정도 kilograms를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야. 자, 이 문제 자체는 나한테 뭐라고 물어보고 있어? Increase in mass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다시 한번 이 kilograms라는 단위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지? 공식 set up할 때 어떻게 하겠어? 7.5 times 10 to the 8th cubed 곱하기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1 미터 세제곱당 2 times 10 to the 3 kilograms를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되는 거야. 그래서 1.5 times 10 to the 12 kilograms per year이라는 정답이 나오게 되는 거야. 할만하지, 그지? 3번 문제 한번 볼게요. Because of ocean acidification, it is expected that in 2050, the mass of CaCO3 deposited annually in coral reefs will be 20% less than deposited currently. Calculate how much less CaCO3 in kilograms is expected to be deposited in 2050 than would be deposited if ocean water pH were to remain at its current value. 자, 우리는 1.5 times 10 to the 12 kilograms per year이라는 계산이 나오게 되는 건데 여기에서 0.8, 80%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했어. 2050년에. 그지? 80% 수준으로 떨어지게 되면 2050년에는 every year당 1.2 times 10 to the 12 kilograms를 방출하게 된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우리는 얘네 둘 사이에 있는 차이를 구하면 되는 거야. 왜냐면 calculate how much less CaCO3 in kilograms is expected to be deposited. 그지? 얘네 둘 사이에서 얼만큼의 차이가 나냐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얘는 그대로 subtract 하게 되면 3.0 times 10 to the 11th kilograms per year 이런 정답이 나오게 되는 거야. 여기서 다시 한번 confuse 되지 마. 20% less라는 거 2050에서 얼만큼이 나오게 되냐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얘네 둘 사이에서 how much less가 되냐. 그래서 다시 말해서 둘의 차이에 대해서 우리가 구하는 거니까 문제 잘 읽어보면 되는 거야.
자, 뒤를 볼게요. Identify and describe one likely negative environmental impact of the loss of coral reefs. Coral reefs가 자꾸 없어지면 안 좋은 게 뭘까? 뭐 당연한 얘기, 그치? Loss of coral reefs will result in a loss of habitat for many organisms that rely on coral reefs, ultimately reducing biodiversity. 만능 열쇠 또 나왔지, 그지? 그래서 coral reef 없어지면 왜 안 좋냐? 전반적인 biodiversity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 왜냐면 걔네가 여러 가지 생명체들이 coral reef에 의존적일 수가 있으니까. 혹은 우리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말할 수 있어. Loss of coral reefs will negatively impact organisms that depend on coral reefs as a source of shelter from predators. Coral reef 사이에서 숨어가지고 살고 있는 물고기들도 있는데 coral reef가 자꾸 없어지면은 얘네가 숨을 수 있는 장소가 없어지다 보니까 걔네 같은 경우는 negatively impact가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지. 할만하지? 그지? 다음 문제 한번 볼게요. Identify one environmental problem other than the one due to ocean acidification or loss of coral reefs that affects marine ecosystems on a global scale. 우리가 앞서 언급했던 두 가지 말고 지금 현재 marine ecosystem 전반적으로 지구 전체적으로 큰 대규모로 영향을 줄 수 있는 영향들, 요소들이 뭐가 있는지 우리가 그냥 나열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뭐가 있을까? Overfishing 같은 경우는 큰 문제지, 그지? Overfishing affects marine ecosystems on a global scale because certain species of fish are currently under the threat of extinction. 너무 많이 사람들이 뭐 참치 같은 거 너무 많이 먹으니까 참치를 계속 사냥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tuna population이 굉장히 drastically drop하고 있다라는 거 우리가 말할 수 있어. 그래서 overfishing 같은 경우는 global problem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 또 뭐가 있을까? Increased cases of eutrophication and dead zone formation can negatively impact oceans. 그지? Dead zone formation에 대해서 우리가 뭐 그 미국 지역에 대해서 우리가 좀 많이 얘기를 하면서 미시시피 지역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지? 사실 미국 말고도 굉장히 여러 가지 나라, 여러 나라들, 여러 지역들에서 eutrophication 그리고 dead zone formation 일어날 수 있어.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세계적으로 큰 문제가 되는 거지. 또 하나 더 있어. 뭐 있을까? Large-scale oil spill accidents can result in water pollution. 그지? 갑자기 기름 유출이 막 나게 돼. 그러면 그거는 한 나라에 국한되는 문제가 아니라 이거는 국제적으로 큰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이런 식의 문제들이 발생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으면 되는 거야. 할만하지, 그지? 그렇게 어렵진 않으니까 특히 이제 계산하는 문제에 대해서 약간 좀 학생들이 뭐 단위 환산하고 이런 것들을 잘 못하는 학생들이 간혹 있어. 그래가지고 지금 따로 우리가 좀 살펴보고 있는 거야. 예전 시험들을 보면서 계산하는 문제는 우리가 따로 골라가지고 다시 계속 연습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이제 공식 setup하는 것만 잘 보고 또 뭐 힌트를 주자면 답에서 원하는 유니트가 뭔지 한번 잘 봐봐. 그래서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유니트가 뭐고 답에서 원하는 유니트가 뭔지, 그래서 유니트를 맞춘다라는 느낌으로 공식을 한번 setup 해보면 대충 느낌이 좀 많이 올 거야. 알겠지? 너무 고생했어. 우리 5분만 쉬었다가 2012년도, 2013년도 문제도 한번 살펴볼게. 고생했어.